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사님까지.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선생님, 여름 되니까 갈증이 많이 나잖아요. 특히 요즘처럼 너무 더울 때는 진짜 어느 순간 보면 막 목이 막 타요.
네, 너무 더우니까. 맞아요.
근데 그러다가 딱 우리 아이를 보면 어? 우리 애도 목마르겠다 하면서 물을 막 마시라고 하는데 또 안 마신대.
쟤도 목마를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갑자기 또 떠오른 질문이 도대체 아이들은 물을 얼마나 마셔야 될까?
음, 음.
어, 음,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보호자분들도 많이 물어보세요.
네네.
보리차 먹어야 되냐.
어,
이제 또 이유식 시작하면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하신대요. 물 먹여라.
어, 어, 어,
모유랑 분유만 먹으니까 얼마나 목이 막히겠느냐. 애들 물 먹이라는 그런 소리를 엄청 주변에서 많이 하신대요.
어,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아이들 물 언제부터 먹여야 되고 얼마나 또 먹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신생아 때는 안 마시는 게 맞지 않나요?
맞아요.
어,
6개월 이전에는 물을 따로 보충할 필요도 없고 안 됩니다.
음, 안 되는 거. 어, 어,
왜냐하면 바로 물 중독 때문인데요.
음,
6개월 이전에 아이들은 신장 기능이 굉장히 미성숙해요.
음,
그래서 이 신장 기능이라는 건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수분량이 많아지면은 그만큼 더 소변량을 늘려서 빠져나가고 이런 조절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네.
그 조절 능력이 굉장히 미숙해요.
네,
그래서 너무 많은 수분 보충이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몸 안에 있는 그 나트륨 농도, 전해질 농도 중에 나트륨 농도가 내려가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저나트륨 혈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걸 저희가 물 중독이라고 하는데요.
음,
너무 심한 경우에는 처짐, 보챔, 심지어는 경련까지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어, 어, 어,
그래서 6개월 이전에는 수분 보충을 따로 하진 않고 모유랑 분유 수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수분 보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마르지 않냐고 자꾸만. <laughs> 선생님은 근데 하루에 물을 어느 정도 드세요?
근데 그 물이라는 게 생수도 있지만 뭐 우리가 커피, 뭐 우유 이런 데도 다 수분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 다 해서 한
그 다 하면은 한 1,000 되지 않을까요?
1000 정도. 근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1개월 때 이제 모유나 분유 총수유량이 보통 평균적으로 500에서 750cc 정도 되고요.
음, 음, 음,
6개월 된 아이를 보면은 보통 이제 800, 900cc는 먹는단 말이에요.
네, 네네.
분유 타보셨잖아요.
그렇죠.
물이 대부분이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모유에도 물이 대부분입니다.
<laughs> 어, 아, 네네.
거의 80% 이상을 차지해요.
어,
그러므로 우리 아이들은 엄마 아빠랑 똑같이 충분한 수분 보충을 하고 있다.
이미 하고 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물은 줄 필요도 없고 주면은 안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 게 맞습니다.
어, 주면 안 된다. 아,
이제 예외사항이 있죠.
음,
병원에서 먹으라고 할 경우.
아, 그거는 그 주치의 의사 말을 들어야죠.
그렇죠. 얘가 질병이 있어서 탈수가 의심이 된 상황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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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사를 너무 많이 한다. 폐렴이다. 이런 경우는 필요량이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쵸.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서 먹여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건 일반적인 상황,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오해를 하실까 봐.
그럼 6개월 이후는 어떤가요?
6개월 이후에는 수유하는 거 이외에 이유식이라는 걸 먹게 되죠.
음, 네.
근데 이유식 처음 시작할 때 거의 물이죠.
그쵸, 그쵸. 그쵸. <laughs>
<laughs> 2020년 한국 영양소 섭취 기준 개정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돌 전에는 수유하고 이유식으로 이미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물을 따로 먹일 필요가 없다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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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네요.
네, 그쵸.
아예 물량 자체가 나와 있지가 않네요. 6개월 이전에는 먹이면 안 되는 거고, 6개월부터는 먹일 수는 있지만, 굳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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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필요량이 요구되지 않으면 먹일 필요는 없다. 네, 뭐 예를 들어 이유식을 먹는데 목이 막힐 수도 있잖아요. 살에 걸리거나.
네, 네.
그러면은 수저나 뭐 스파우트 컵이나 빨대컵으로 중간중간 먹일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서 보통 양으로 따지면 하루 종일 했을 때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네.
어떤 분들은 우유병에다가 막 200cc 물을 넣어서 이제 먹여야 된다고, 목메인다고.
아, 아, 어, 어,
<laughs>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이제 우리 몸에서 너무 많이 필요하면 그때는 신장 기능이 어느 정도는 발달이 됐기 때문에 오줌으로 나오겠죠.
어. 엄청 싸겠는데요?
<laughs> 엄청 싸겠지.
<laughs> 엄청 싸겠는데요?
그래서 기저귀 값도 더 들고 <laughs> 그것 때문에 밥을 또 안 먹어요, 애들이.
어, <laughs>
물 빼차서.
배부르니까. 어,
그런 수유량이 떨어질 수 있는 위험도 있기 때문에 따로 그렇게 많이 먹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네, 그렇네요. 그러면은 요즘같이 이제 더우면 아이들이 또 땀을 엄청 흘리잖아요.
음, 음, 맞아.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또 수분이 부족한 게 아닌가. <laughs> 그럼 물을 좀 더 먹여야 되나.
<laughs>
이런 걱정도 하실 수 있거든요. 그건 어떤가요?
네네네네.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제 땀을 막 오줌처럼 이렇게 막 <laughs> 쏘진 않잖아요.
무슨 소리, 무슨 소리예요?
피시피시 이러면서. 아니, 그만큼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뜻이지.
어, 어, 어.
그 정도로 필요량이 높아지면 우리 신장에서는 나가는 걸 줄이겠죠. 그래서 소변이 좀 진해지거나 좀 소변량이 감소하면서 우리 몸에서 알아서 조절을 해주거든요.
그쵸? 어, 어, 어. 맞아요. 우리 몸 생각보다 똑똑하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돌 전후로 된 아이들은 충분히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굳이 땀을 많이 흘린다고 수분량을 훨씬 더 늘려야 되거나 그러진 않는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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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하면은 조금씩 컵으로 먹일 수는 있겠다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그러면 이거는 돌 전 아이들 얘기고, 돌 이후에는 어때요?
그렇죠.
애들이 활동량도 더 많아지고, 땀도 이제 더 많이 흘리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때는 물을 좀 먹여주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 아이가 물 말고도 다른 음식들에도 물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
예를 들어 국, 그리고 주스, 우유, 이런 과일 같은 것도 돌 이후엔 많이 먹게 되니까 이런 수분량도 다 합쳐서 보기는 해야 돼요.
음, 어, 어. 네, 네, 네.
분유만 먹었으면은 딱 분유 몇 cc 이렇게 딱 보일 텐데 이게 모든 음식에 다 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정확한 양을 측정하기가 참 어려워요.
음, 그렇네요. 계산하기가 어렵네요.
예. 그래도 기준을 한번 찾아보려고 제가 노력을 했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굉장히 복잡한 수학식이 나와 있죠.
음, 음.
이게 뭐죠?
<laughs> 네, 이거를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아이가 먹는 칼로리당 몇 밀리리터의 물을 먹는지를 곱한 거예요.
<laughs>
보시면은 이제 1, 2세 같은 경우에는 362밀리리터, 좀 나이가 들수록 어때요?
늘어나네요.
네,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스나 두유, 우유, 과일과 같은 액체류에 들어있는 수분량은 따로 계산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렇네요.
그래서
우유가 지금 다 빵으로 돼 있어요.
이거를 꼭 물을 이렇게 먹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기엔 좀 어려운 감이 있어요.
어. 아니, 사실 제가 우리 아들이 지금 28개월 됐는데 엄청 땀 흘리거든요. 엄청 활동적으로 놀아가지고. 근데 물을 주면은 또 잘 안 먹는 거예요.
주스는 잘 먹지. 그 봐.
그러니까.
<laughs> 과일도 잘 먹지, 수박.
<laughs> 아, 과일 엄청 먹어요. 수박을 엄청 좋아해.
<laughs> 그 봐.
그래서, 그러니까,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먹다가 요즘에 덜 먹네?
필요가 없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거 보다 보니까, 아, 그렇네.
그치, 그치. 다른 걸로 수분 섭취를 얘는 한 거야.
만약에 물을 너무 많이 먹으면 뭐 안 된다 이런 것도 있나요?
그치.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어떤 애들은 막 4컵씩 먹어요.
음,
괜찮은 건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상한선이 있지는 않아요.
한 번에, 어, 어, 소변으로 다 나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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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론상 건강한 성인 기준으로 했을 때 시간당 0.7에서 1리터를 먹어야지 이게 수분 과다 섭취라고 얘기를 할 수 있대요.
시간당 1리터를 계속, <laughs> 어, 어,
<laughs> 어렵잖아요. 그리고 아이들도 사실은 이렇게 못 먹을 거고, 그죠?
음,
수액을 과다하게 맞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많이 있겠지만, 먹는 물로 인해서 수분 과다 섭취가 돼서 잘못된 경우는 굉장히 제한적이다.
음, 음, 음,
6개월 이후에 있어서. 그래서 어떤 아이가 필요에 의해서 많이 먹고, 그리고 아이가 그 물을 먹는다고 해서 특별하게 식사량이 감소한다든지 물 빼차가지고 다른 음식을 안 먹는 게 아니라 그러면 굳이 상한선을 그을 필요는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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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물을 먹이냐?
<laughs> 그 얘기 할 줄 알았어.
어, 아리수 먹어야 되냐?
<laughs> 에비앙?
에비앙 먹어야 되냐?
<laughs> 선생님 그런 거 따져요? 아니, <laughs> 왜 에비앙에다가 수돗물 타서 나 몰라.
제가 따질 것 같나요? <laughs> 저, 어, 저는 에비앙이랑 안 맞아요. <laughs> 저는 에비앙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이제,
아니, 근데 그걸 다 분석해 놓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블로거나 유튜브에 보니까.
어, 어,
보셨어요, 혹시? 어떤 게 칼슘이 더 많고, 어떤 게 미네랄이 더 많고, 아기 보리차도 여러 개 분석해 놓으시고 그러시는 분이 있던데, 큰 차이 없습니다.
어, 네네. 음,
우리가 그것까지 신경 써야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거는 아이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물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어, 어. 물로 뭐 이렇게 대세에 지장을 줄 수 있을까요? 그 비싼 물 먹는다고?
아니, 칼슘을 먹으려면은 우유를 먹어야지.
어,
물로 칼슘을 보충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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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안전한 물이란 그럼 무엇인가?
음,
끓였다가 식힌 물이면 다 됩니다. 예.
어, 어, 어,
그게 보리차여도 되고요. 아리수여도 되고요. 보리차를 먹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
음,
원래 아기들 처음 먹을 때는 끓여서 먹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